강원 남부권으로 가보겠습니다. 태백시장과 정선군수 선거인데요. 태백에선 국민의힘 이상호 후보가 더불어민주당 류태호 후보와 무소속의 김용희 후보를 크게 앞서고, 정선에서는 더불어민주당 최승준 후보와 국민의힘 홍천식 후보가 오차범위 내에서 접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조휴연 기자의 보도입니다.
태백시장 후보로 누구를 지지하는지 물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류태호 후보 이십구 점 육 퍼센트, 국민의힘 이상호 후보 오십사 점 팔 퍼센트, 무소속 김용희 후보 일 퍼센트였습니다. 일 위 이상호 후보가 이 위와 격차를 이십 퍼센트포인트 이상 벌이며 크게 앞서고 있습니다. 태백의 정당 지지도 역시 민주당 이십이 점 팔 퍼센트, 국민의힘 오십사 점 오 퍼센트로 국민의힘에 대한 지지가 두 배 정도 많았습니다. 이번엔 후보와 정당의 지지도를 비교해봤습니다. 각각 오차범위 아니긴 했지만 류태호 후보의 지지도는 정당 지지도보다 다소 높았고 이상호 후보의 지지도는 정당 지지도와 비슷했습니다. 이번엔 정선 군수 후보들의 지지도입니다. 민주당 최승준 후보 사십삼 점 이 퍼센트, 국민의힘 홍천식 후보 사십오 점 이 퍼센트를 얻었습니다. 오차범위 안에서 접전입니다. 하지만 정선의 정당 지지도는 민주당 삼십이 퍼센트, 국민의힘 사십구 퍼센트로 격차가 크게 벌어졌습니다. 이를 다시 후보의 지지도와 비교해봤습니다. 민주당 최승준 후보의 지지도는 정당 지지도를 웃돌았지만 국민의힘 홍천식 후보의 지지도는 정당 지지도와 비슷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태백과 정선 두 시군 모두 응답자의 칠십 퍼센트 가까이가 윤석열 대통령이 향후 국정을 잘 운영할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조휴연입니다.